안녕하세요. 세종시 아파트 전문 부동산 대방랜드 공인중개사사무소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아이들 교육 여건과 주거하기에 좋은 아파트를 찾고 있어요.
잘 오셨어요. 아이들 교육 여건이 좋은 아파트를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호려울4단지 이지더원센트럴파크 아파트인데요. 호려울4단지 이지더원센트럴파크는 649세대 14개 동으로 최고층은 22층으로 이루어졌어요. 전세대 남향 위주 구성으로 동간거리가 넓어 조망권을 해치지 않고 일조권이 좋습니다. 총 주차대수는 1131대이고 늦은 귀가에도 여유롭게 주차가 가능해요.
다른 아파트에 비해 주차 공간이 넓어서 저도 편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주차장에 전기차를 충전 주차할 수 있는 시설이 설치되어 있고 100% 지하 주차장으로 되어 있어 아이들이 지상으로 안전하게 뛰어다니며 놀 수 있죠. 단지별 면적 정보로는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어요. 특히 전세대가 광폭거실이어서 아주 넓은 느낌입니다.
사장님, 단지 편의시설도 보여주세요.
네, 단지 중앙에는 예쁜 조형물과 분수대 연못, 연못 쉼터, 각종 쉼터와 산책로가 마련되어 있어 여유로운 여가 생활을 즐길 수 있고 커뮤니티 센터로 가보면 피트니스 센터, 키즈카페, 작은 도서관 등이 있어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기기에 너무나 좋은 환경이랍니다. 자녀들이 이용할 수 있는 단지 내 어린이집, 이색적인 놀이터와 물놀이장이 있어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요. 그리고 슬세권으로 중심 상권이 단지 앞에 위치하고 있어요. 학원가, 식당 등 많은 편의시설이 위치하고 있어 주부님들이 생활하기 편리한 아파트입니다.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겠어요. 단지 내외로 많은 편의시설이 있네요.
네, 맞아요. 단지 인근에 비학산이 있어 공기가 좋은 단지이며 보람동 복합 커뮤니티 센터 도보 5분, 금강수변공원 도보 5분, 차량 10분 이내에는 이마트, 코스트코, 정부세종청사, 세종고속시외 버스터미널이 있고 세종충남대학교병원 차량 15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문화생활권으로 최고입니다.
쇼핑 및 출퇴근도 편하고 좋겠네요. 아이들 교육에 굉장히 좋은 환경이라고 하셨는데 자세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학군 정보로는 여울초등학교, 보람중학교, 보람고등학교가 도보 7분 이내로 아주 가까이 위치해 있고 세종시에서도 공부 잘하기로 소문난 학교가 이렇게 가까이 있다 보니 아이의 교육에 굉장히 좋은 환경이고요. 무엇보다 주변에 유해시설이 전혀 없다 보니 더욱더 안전한 단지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교통정보를 말씀드리면 당진 영덕고속도로 남세종 IC 차량 8분, 도보 5분 거리에 BRT 정류장이 있어 대전, 청주, 오송 지역으로 이동이 편리합니다.
사장님께서 이렇게 자세히 말씀해 주시니 믿고 이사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이웃이 되는 거네요. 추가 문의사항도 언제든 대방랜드 공인중개사사무소로 연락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